와, 오늘 진짜 덥다. 완성! 오늘 나 여기서 잘 거야. 겁쟁이들 안녕하세요. 오! 여보! 진짜 찐 여름에는 처음 인사하는 것 같아요. 오늘이 바로 폭염주의보라고 합니다. 폭염주의보. 과연 오늘 촬영은 무사히 잘 할 수 있을까요? 치지도 않았어. 의자 하나 치고 앉아있어요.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오늘은 또 처음 피칭 해보고 처음 경험해보는 그런 캠핑을 하기 때문에 더위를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슨 텐트를 가지고 나왔을지 기대 한번 해주세요, 겁쟁이님들. 오늘 텐트에서 앉아요. 아, 텐트인가? 짜라란. 오늘은 메뚜기 텐트와 애벌레 텐트를 준비했어요.
메뚜기 텐트가 뭐예요?
일단 색깔이 둘 다 연두색인데 저거는 메뚜기처럼 생겨서 메뚜기라 했고, 얘는 피칭했을 때 애벌레 느낌이 날 것 같아요.
이름 참 잘 져.
이게 뭐냐 하면 바로 해먹 텐트입니다. 해먹 텐트를 한번 꿈을 꿔보긴 했는데 너무 기대돼. 사람들이 해먹에서 자면 허리가 아프다고들 많이 하시는데 오늘 저도 한번 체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왠지 나는 편하게 잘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자볼게요, 오늘.
아,
오늘 해먹 텐트와 메뚜기 텐트를 치는데 촬영을 한번 협조해 주실 협의했습니다.
월급 주시나요?
월급은 아니고 일당이요.
왜 이거를 해보고 싶었냐면 여름이잖아요. 설치도 빠르고. 일단은 아무것도 모릅니다. 이 나무에 보호하는 패드를 구매를 했는데, 아씨, 나무 보호를 위해서 천을 좀 가져와서 <laughs> 급한 대로 이렇게 해서, 오이씨, 오,
오늘 온대요. 급한데요. 게임하는 거야.
여기에서 걸어도 되잖아. 이렇게 30도라고 그랬는데,
이건 거의 바닥에서 자는 건데? 이거는 더 낮아지잖아.
그지?
이 정도 와야 돼.
그치?
내일 아침에 땅바닥에 있는 거 아니야?
언제 한번 앉아봐.
아, 뒤로 자빠지는 거 아니야?
그렇게, 아니야, 처음, 그렇게 앉고 다리를 올려. 그렇게 맞아.
오, 와, 너무 좋다.
높이 딱 맞지?
아, 못 내려와.
내려와.
아, 너무 좋아. 이 맛이구나. 자다 떨어지는 거 아니겠지?
끈이 여기 있구나.
아, 좋아.
이렇게 써있네. 저기 30도. 타프를 쳐야 되는데 타프가 세트인데 안 나와 있네. 타프가 아무것도 안 써있어.
나 또 이거 해먹만 갖고 다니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응, 그대로 여기. 응.
맞네.
그치, 여기만 확보하면 되니까.
그지? 하, 됐습니다.
아하.
에어패드. 요게 해먹 밑에 매트 넣는 구멍이 있어가지고
오,
이렇게 올라가 누워봐. 아까처럼 누워야지.
왜 이렇게 높아졌지?
아니야, 똑같아.
매트 넣어서 그런가? 너무 높은, 너무 올려줘.
아, 이렇게 내리면 되죠.
<laughs>
됐어?
응, 응.
편해? 아, 이거 치는데 지금 몇 시간, 1시간 넘게 걸렸어요 지금. 이 매듭법이라든가 이런 것도 공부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이게 좀 더 높았으면 좋겠는데.
뭐가? 예? 예, 안 꼈잖아.
안 낀 거지? 완성! 너무 좋을 것 같아. 오늘 나 여기서 잘 거야. 이거 지금 1시간 넘게 걸렸지?
<laughs>
집에서 공부를 안 하고 와가지고.
연습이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아. 나도 지금 많이 헤매가지고 뭔가 장치가 있는데 그걸 우리가 잘 모르는 것 같아.
맞아요. 매트 까니까 더 편하다.
근데 왠지 내가 막해가지고 자다가 떨어질지도 몰라.
좀 더 높이고 싶은데. 뭐라고? 뭐라고?
자다가 떨어질지도 모른다.
나? 아이씨, 그러면 진짜 안 되지.
난 몰라.
자, 그럼 겁쟁이님들 메뚜기 텐트를 한번 쳐볼게요. 여보, 이리 와봐.
어? 아, 혼자 한다며.
아니, 처음에 알려줘야 될 것 같아.
응.
잠시만요.
내가 한번 보여줄게.
응.
여기 빨간색 보이지? 얘를 먼저 껴. 꽂아. 똑같이 해.
잠시만.
얘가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지금 이너 하는 거다, 이너.
응. 꽂고. 야, 이은주.
응.
이러면 폴대 부러진다고. 이봐야, 제대로 안 꼈잖아. 이러면 부러져.
아, 여기 두네. 다 했습니다, 겁쟁이님들. 아, 이제 끼기만 하면 돼. 이거 쉽네. 이너 한 다음에 요거 끼면 되는 거네?
응.
그지?
아. 네, 끝.
자, 메뚜기 텐트가 탄생했습니다. 메뚜기가 생겼죠, 겁쟁이님들. 너무 귀엽습니다. 안에 한번 구경해볼까요, 겁쟁이님들? 띠리리리리.
얘도 빼버려도 되지.
말아. 이쁘게 말아요. 귀여워. 겁쟁이 오늘 핑크 바지로 맞춰 입었네? 어머, 이 옷이 위험하네.
응, 빼놔도 돼.
요즘 저희 미니멀 세팅에 제일 많이 사용하는 파이어 테이블. 설치도 간편하고 너무 좋아요. 요 두 개가 라지, 요거는 미디움 사이즈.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이 세팅 사이버틱하고 너무 좋아하는 세팅이에요.
잠자리
이 선풍기를 몇 대나 가지고 다니는 거야?
4대.
와, 이번에 한 대 더 추가했어요. <laughs> 아,
아우터 스페이스라는 텐트예요. 앞에 전실 공간이 되게 넓잖아요. 자전거 캠핑할 때 자전거 보관할 데가 없잖아요.
맞아.
두 명 잘 수 있는 이너도 있고 앞에 전실이 넓어가지고 여기서 자전거 보관하고 모캠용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모토 캠핑용. 제 베스파가 들어갈 것 같아.
진짜?
들어갈 것 같아. 그리고 요 해먹 텐트는 이것도 엑스패드입니다.
어디 거예요?
저희 엑스패드 제품 꽤 많아요. 백패킹 용품 중에는 힐레베르 아니면 엑스패드 제품 좀 믿음이 가거든요. 왜 샀냐면 사실 두 개를 샀어요. 두 명 같이 해먹 캠핑을 해보고 싶었는데
불안해가지고 지금 하나만 갖고 왔지.
처음에 테스트할 겸, 그리고 생각보다 해먹을 완벽하게 두 개를 이쁘게 세팅할 수 있는 캠핑장을 찾긴 되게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테스트 삼아 가져왔습니다. 사실
아니, 나 테스트 하려고 그러는 거지.
그 은주 테스트 한번 해보고 떨어지나 안 떨어지나 잘 뭐 확인해보고, 그리고 제가 써보려고.
양아치니? 아, 시원하게 맥주 한잔 할까, 태종?
국룰이지.
우와, 힘이 세졌나봐, 팔힘이.
피치무 맥주.
잘 열어, 이제. 반바지 입어야겠다. 더워. 어? 여보, 너무 더워.
폭염주의보엔 나오지 마세요. 커피나 먹으러 가자.
나 에어컨 나오는 데 있어야 될 것 같아. 어지러워.
커피 사 먹으러 왔는데 캠핑장 같기도 하고. 바이크 캠핑 하는 분들이 좀 오시네.
좋다. 뭐야?
천국이다.
아니, 더위 먹을 것 같아가지고 촬영하다 말고 좀 커피 먹으러 왔어요.
입맛도 없어가지고.
이제 더위, 그 뭐지? 어지러워서 좀 잠깐 쐬러 왔습니다.
그래서
근데 재밌다.
좋은데? 바이크 캠핑 하시는 분들이 캠핑 하던데? 황금박쥐 캠핑장이구나, 여기가.
알아? 황만장이잖아.
피칭 끝나고 잠깐 앉아있는데 둘 다 어질어질 해가지고 밥 먹어야 되는데 밥도 못 먹고 그래서
<laughs> 지금 밥 먹는 영상 하나도 없어.
도망 나왔습니다.
<laughs> 입맛도 없고 지금 갑자기 어지러운 거예요. 에어컨 쐬러 나왔어요, 진짜.
빨가죠? 상추 씻은 거지?
씻었어. 그 짜증나. 이 앞에 있는 벌레들, 눈에 한 10마리 제 눈 아래에서 죽었습니다.
그래도 개운하지?
깨어는 하지.
여보, 아까 샤워했을 때보다 더 벌레가 꼬이는 것 같아.
우와, 벌을. 아이씨, 새빨개 벌이.
아니, 쟤는 좀 무섭게 생겼다.
안 돼, 그거 내 거야.
모기향 좀 피울까?
응.
모기향 피우면 좀 덜 오지 않을까?
아, 벌레 너무 싫어. 와, 씨.
여보, 벌레도 여보 무서워해.
왜 이렇게 좋다고 달려들어?
아, 개미.
작년에 우리 여름에 캠핑 어떻게 다녔냐?
많이 못했을 거야. 나 몸이 최악이었으니까.
올해 계곡을 한 번도 안 갔네, 우리가.
겁쟁이는데 샤워하고 와가지고 진짜 완전 쌩얼이야. 스킨 로션도 안 발랐어. 괜찮아?
응.
근데 이 캠핑장 좋긴 좋다.
응. 춘천 더숲 캠핑장이란 곳인데 캠핑장이 개미굴처럼 생겼어요. 대부분 단독 사이트, D1 사이트인데요.
프라이빗.
근데 저희는 해먹을 하려고 사이트를 다 남은 자리를 돌아봤는데 이 자리밖에 없어. 해먹을 할 수 있는 자리가.
일단은 D존이 숲이 제일 우거졌어.
그래서 숲속 쪽 사이트는 다 좋더라고. 나 이 자리도 좋은 것 같은데? 야, 빨리 밥 먹자 이제.
예. 아, 겁쟁이님들 제가 이럴 줄 알고 집에서 고기를 다 재왔어요. 여기서 뭘 못해, 그지? 나 진짜 쟀는데 싱거울까봐 고추장이랑 그런 건 챙겨왔어. 잘했지? 어?
뭐 이렇게 많아?
여보, 이것 좀 해봐.
안 돼.
너무 기울었는데? 고추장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지?
딱 보기에 그런 것 같다.
색깔이 모자랐거든. 평평하게 한 거지? 예?
야, 그 넘칠 것 같아.
아니야, 줄어들면 괜찮아. 이거 500g밖에 안 돼.
긴 바지를 입어.
내가 불판에 너무 쬐끄만 거 갖고 왔나?
이거 익은 거 아니야, 고기?
아니야, 좀 덜 익은 거 같은데? 지금 설탕을 막 뿌렸었는데?
딱 좋아.
됐어? 맛있어?
맛있네.
어? 웬일이야?
이번에 성공했네.
매콤한데?
응, 좋아.
아, 힘들어.
됐다.
아, 더워. <laughs> 진짜 맛있어?
그래. 자기도 못 믿겠지.
아니, 그건 아닌데 맛있을 것 같은데. 한번 사 먹어볼까?
하나도 안 매워.
생마늘 가져온 걸로 아는데.
맛있게 잘 먹었어?
배 터질 것 같아요. 저희가 첫 끼였거든요.
귀신 나오는데 지금?
아침에 차 밀려서 짐 빠졌지. 진짜 폭염주의보였거든요.
나 몰랐어.
느낌엔 체감상은 35도까지 올라왔어. 피칭하면서 이거 또 이거 해먹 캠핑 하면서 처음 해보잖아요. 또 어리버리 까면서 힘들었. 여러 가지가 막 머리를 때리니까 멘탈이 확 나갔어. 너무 지친 거예요. 사실 뭐 여름 캠핑 시원하게 뭐 지내는 방법 없는 것 같습니다. 진짜 폭염주의보 발령되면은 집에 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일찍 잠들 것 같아요.
해먹 캠핑 잘 잘 수 있겠어? 해먹 캠핑이란 게 이렇게 되잖아요. 자고 일어나면 허리가 이렇게 휘어 있지 않을까 그게 걱정인 거야.
걱정되니까 한번 자봐.
여보가 잡아.
알았어. 올 여름도 건강하고 요즘 식중독이 유행이래. 음식 조심하시고요. 올여름 그래도 많이 덥지만 시원한 캠핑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이 아니죠. <laughs> 너무 멘탈 나가가지고
내일도 부탁하고 모레도 부탁하고.
그 얘기도 까먹었어.
네.
겁쟁이님들 하나, 둘, 셋.
까빠빠.
겁부부 화이팅! 나 먼저 잘게. 잔다. 이렇게 해서 들어가야 되는구나. 엄마. 오! 여보. 아, 이거 <laughs> 잘못하면 내일 바닥에 있겠는데?